자, 오늘은 아침 일찍 가기로 했는데 좀 늦어가지고 다시 가기로 했는데 늦었어. 자, 오늘 좋은 마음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낚시 한번 갑시다. 채비 다 했어. 어제 도도가 다 잡아놨던 거 오늘 가서 한번 제대로 잡고 오고 하나 잡아봅시다. 잡아봅시다. 야! 자, 오늘의 포인트 여기입니다. 앞전에 여기서도 손맛 좀 봤는데 오늘은 감사한 마음으로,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된다는 마음으로 오징어를 한 4마리, 오징어 3마리만 갑시다. 오징어 3마리, 그리고 다금바리 또한 4마리 들고 복귀하는 목표를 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도도 지금 어제 다 만든 거 지금 아빠를 위해서 만들어주고 있어요. 오늘 화이팅하여. 오늘은 Saturday 갑시다. 분위기가 여기서 보면은 한 번 더 보여주면 아주 좋죠. 십몇 년 전에 저기서 텐트를 치고 1박을 했던 경험이 있죠. 재밌었죠. 그때 통닭을 갖고 와서 통닭을 구워 먹고, 아, 모자 쓰라니까 모자 안 쓰네 또. 모자 쓰고 합시다. 선크림도 안 발랐어요. 오, 좀, 야, 고기대들 봐서 좀 엄청나 지금 보여 지금? 잔 고기 이거 확 한가득이네 지금. 우와, 저 얼마나 잡으려고 오늘. 아, 좋다. 저기 어디야 우리 집? 어? 우리 집 어디야? 어? 우리 집 못 찾겠네. 저거다. 저기 있네. 저기 우리 집이네. 카약 타고 오면 되는데 힘들더라고요. 자, 시작합시다. 수수 파이팅! Keep it up! 아, 도도가 지금 채비를 몇 개를 지금 던지는데 아직까지 입질이 없어요. 바닥에 물은 많이 보이는데 고기는 입질이 좀 없네 아직은. 아, 물 굉장히 깨끗해. 잔잔하고. 딱 입질이 나올 것 같은데 현재 물이 빠지는 상이야. 과연 어떤 건지 봐야겠네요. 자, 2차전 들어갔는데 2차전 올리자마자 물고 들어갔대요. 물고 들어갔대. 자, 그러면 김윤종이 2차전 합니다. Yes. 아, 이거 갑니다. 갑니다. 으사. 야, 그냥 얘야, 너 왜 그러니? 뭐야, 이거 너무 작아. 아니, 한 뼘짜리 안 돼, 지금. 아.
어쨌든 한 건 더 했어요. 어쨌든 한 건 더 했어. 어쨌든 한 건 더 했어. 좋았어. 얘는 풀어주고 땀은 나올 것 같은데 다음도 큰 걸 위하여 한 번 더 갑니다.
네.
회쳐 먹어야지 한번. 아, 날 보소. 아, 좋소. 아이고, 고생했다, 고생했어. 이야, 그루퍼, 어? 다금바리과 그루퍼. 좋다, 좋아, 좋아. 이야, 너도 잡았어. 이야, 좋아, 좋아. 아주 무지하게 큰데, 이거? 이야, 아빠보다 좀 더 좋아졌어, 이제 이번에. 이야, 훌륭한데, 아주. 아따. 좋아요. 아주 그냥, 꺼리가 되게 좋아, 지금. 아주 시작 좋고, 포인트 죽이고, 아주. 에?
네.
됐어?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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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돌려주세요.
잠깐만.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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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러고서, 와서, 그거까지 안 가. 우와, 대가리 크고, 무지하게 크다. 우와, 우와, 무지하게 크다. 오, <laughs> 무지하게 커. 야! 자, 찌는 이렇게, 요렇게. 저 오징어 다리, 아까 전에 앞대가리였는데 이번에 좀 중간 거.
들어간 거예요? 걸린 거예요? 아버지? 들어간 거예요? 걸린 거예요?
들어간 거 같았어. 어때, 입질은? 아들, 뭐 입질 좀 같은 게 있은 느낌이? 느낌 좀 있어? 느낌이 없어? 감당하겠네. 이게 미끼 어떡하냐, 이거 다 오징어 갖고 왔는데? 야, 그 잔챙이 한 마리 끝낼 수 없잖여. 잔챙이 한 마리 끝낼 수 없잖여. 어?
떴어요.
어?
안 떴어요.
안 꼈어? 그럼 입질은 있냐고?
일어나세요.
입질도 없어?
하지도 못했어요.
아, 아직도 못했어?
왜요?
꼈어!
오!
와!
뜯겼다고요?
장난이야.
뜯겼어요?
아, 진짜, 힘 진짜 좋아.
진짜요?
야, 이거 뭐야, 쟤.
해봐야겠다. 어디를 던졌어요?
저기 다, 밑에. 바위 밑에. 우와, 힘이.
검은 발이 아니에요?
모르겠어, 그거는. 그래서 알았어, 힘이. 아, 보셨나? 아, 이거 또 안 나왔구나. 야, 모르겠어. 크기는. 힘이 기가 막힌 녀석이랑 싸우다가 졌어, 지금. 끊겼어, 결국은. 저 포인트였는데. 한 번 더 공략 가겠습니다. 와, 되게 재밌어, 이게. 걸렸다 생각하고 풀고 놔둬서 이제 가만히 있었는데 싹 풀리더라고요. 그냥 두 번 싹 가만히 팍 쑥 들어가는 느낌 나는 거야. 근데 이게 걸린 건가 또? 그래, 걸린 거 생각하고 또 걸린다 풀어놨어. 또 풀어놓고 또 썩 있다가, 아휴, 풀리려나 빠질려나 하다가 그냥 한번 그냥 풀어놓은 거 쑥 감았는데 살짝 쑥어들이 바로 팍 들어가 버리는 거야, 안으로. 어, 뭐야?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탁 싸웠지. 탁 나오더니 여기서 한번 쑥 나오는 거야. 쑥 나오더니 그냥 팍 들어가는 거야. 아, 힘은 좋아. 뭔지 모르겠지만 힘이 좋아. 요만한 거든, 요만한 거든. 느낌상은 한 요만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도도가 제 도전 들어가면서 나. 저 위험한데, 저거. 힘들어. 야, 아까워 죽겠네. 아까워 죽겠어. 내가 지다니, 그놈한테. 아, 어차피 끊겼다는 건 내가 진 거요. 끊어진 건 내가 진 거요. 에이, 안 끊어지게 싸웠어야 되는데 내가 졌단 말이지. 아, 그놈 대단한데. 훌륭해. 인정, 내가 졌어. 그래. 네가 이겼어. 유윈이야. 아, 유윈일세. 아, 응? 왔다, 왔다, 왔다. 뭔가 잡았다. 요! 돔이네, 돔! <laughs> 아, 싫어. 아, 싫어, 싫어, 싫어. 어떻게, 어떻게. 아, 싫어, 싫어. 이야! 하, 오케이. 어디 맛있게, 조심해, 조심해. 하, 한 건 했네. 요, 맛있겠네. 자, 했소이다, 했소이다. 꿈은 이루어진다. 좋은 생각하고 감사하면 이루어진다. 우리 도도 한 건 했습니다. 아, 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이고야, 이쁘다, 이뻐. 멋있죠, 멋있죠. 아, 좋아, 좋아, 좋아. 오, 색깔 이쁘다, 야. 야, 이 뭐지, 쥐치인가? 야, 크다, 야. 오. <laughs> 야, 크다, 크다. 야, 색깔 이쁘네. 이게 뭐지, 쥐치 같기도 하고 한데? 이야, 좋아, 좋아. 오, 눈 보소. 생긴 거는 저 어떻게 뭐냐. 아, 바로, 야, 아빠, 바로, 바로쿠란다. 뭐냐. 에. 다금바리처럼 느낌이 나냐, 색깔이. 무늬가, 그치? 네. 이빨 보소. 와. 야, 이 맛 아닙니까? 진짜 낚시의 맛은 이맛에 산다. 아, 이빨 보소.
이빨 벗어, 벗어, 벗어. 어이, 손바닥 큰, 내 손바닥, 어른 손바닥보다 크네. 와, 축하드립니다.
어디 좋아요?
축하드립니다. 어떤 거냐, 이거는데? 아, 찾아보자, 일단. 자, 다음 걸 위하여 또, 일단 찾아봅시다. 아, 포인트 이동합니다. 포인트 이동해. 아까 전에 너무 작은 거가 한 마리 잡혀가지고, 현기증, 현기증. 아, 모자 기가 막히죠. 아주. 야, 도도야. 굴러 가냐, 왜. 도도 졸로 가고. 안 미끄러지겠어? 산으로 가지, 굴러 가, 왜? 저쪽으로 내 이동하는 중에 저기로 한번 가보려고. 앞전 저쪽에서 재미 좀 봤거든요. 뭐 자같지만. 근데 지금 이제 물이 빠지는 시간이라, 고기가 물이 빠질 때 들어오느냐, 잡히느냐, 물이 나갈 때 잡히느냐. 어떤 전문가는 빠질 때도 잡힌다. 근데 그게 때가 어느 때냐, 물때가 다르다는데, 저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오케이. 아, 여기 말씀드린 것처럼 한 10여 년 전에 이 자리에다 텐트 치고 다 가져와서 다 통닭 구워 먹고, 불태우는 건 요거로 야자수. 와, 얘가 숯이 기가 막혀. 힘이 잘잘잘 잘 타고 마른 이게 얘는 요런 거 쓰면은 와, 숯 제대로 제대로 그냥 뭐 써봤어야지. 아, 써본 사람은 알죠. 아, 땀이. 와, 아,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땀 좀 흘려주는 것도 너무 좋은 일이죠. 좋기에 감사합니다 라고도 말할 수 있는 거고요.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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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샤. 야, 와 이러노. 아하, 붐이. 자, 요 들고 움직이기 힘드니 저 들어가서 봅시다. 아유, 저도 좀 멀리 가냐 벌써. 아, 잘 올라가죠. 아, 여기도 지금 보면은 이 자갈들이 죄다 산호야, 산호. 와, 산호입니다, 산호. 산호 가루, 얘네가 이제 갈리고 갈리고 갈려서 산호 해변이 되는 거죠. 아, 험난합니다, 험난해. 낚시라는 게 이렇게 험난한 거지 뭐. 자, 한 발, 두 발자. 자, 발이 하나만 올라왔고요. 아, 분위기 좋죠. 이 피크닉 오면 그렇게 좋아, 여기서. 김밥 하나 딱 까서. 와, 좋습니다. 요, 그늘도 있네, 여기는. 오케이, 바리. 바리바리, 오케이, 바리. 야, 웅덩이 있는데 여기 진짜 다 살아있겠다. 너무 더워서.
아, 저서 여기까지 저기서 요만큼 왔다고 이렇게 또 분위기를 하는. 우리 도태공이 아주 그냥 오자마자 준비입니다. 아, 분위기 좋다 진짜. 이게 어찌 아니 행복하니 할 수 있겠소. 감사합니다. 자, 2차전 들어갑니다. 포인트 바뀌어서. 좋다. 어우, 다리 안 닿아요, 다리 안 닿아.
Sitting feeling lost without you.
아, 좋다. 와, 기가 막혀, 기가 막혀.
I toasted the moments, it's the truth.
좋다. 오, 색깔 보소.
The sun is rising slowly.
야, 좋다. 아이고, 도착했어요. 어지럽다. 아침밥을 안 먹고 왔더니. 자, 여기는 저기 왔던 데서 막 한 군데, 두 군데 포인트에서 쩌라고 와서 세 번째 포인트. 미끄럽다, 여기 물 떠서. 어? 미끄럽다고. 아, 분위기 좋죠. 원래 전 넘어서 가려고 그랬는데 여기 현재 지금 너무 가파라. 원래는 뒤 산으로 해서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건데, 아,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포인트를. 분위기 이쁘니까 뭐 잡아볼게 한번. 아하.